난 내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어.
너와의 duel 많이 기대하고 있었으니까.
Duel!
Duel! 그럼 나도 열 몬 카드를 set turn end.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융합 소환! 카드를 덮어둔다. 몬스터를 덮어둔다. 배틀이다! 자! 몬스터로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오, 진짜 duel은 이제부터. Draw! Reverse 카드 오픈! 몬스터 turn end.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융합 소환! 배틀! 자! 몬스터로 공격! 문답 무용! 몬스터를 direct 자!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필사적이네. 진짜 duel은 이제부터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몬스터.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간다! 나의 턴! Draw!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와라! 융합 소환! 배틀이다! 문답 무용! 몬스터를 공격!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 문답 무용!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자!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치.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오, 무섭. 진짜 duel은 이제부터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몬스터를 set turn end.
간다!
자, 네 차례야.
나의 턴! Draw!
덤벼봐.
배틀이다! 문답 무용! 몬스터로 공격 간다! 몬스터를 direct 문답 무용!
거슬리는 벌레가, 거슬리는 벌레가.
몬스터를 direct attack! 이걸로 끝내주겠어. 몬스터를 direct attack!
진짜 열받네.
네 duel은 허점투성이구나. 난 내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어.
나하고 싸워보겠다고? 말괄량인 건 여전하네.
Duel!
Duel! 진짜 duel은 이 몬스터를 turn end.
간다!
자, 네 차례야.
나의 턴! Draw!
덤벼봐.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와라! 융합 소환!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몬스터를 덮어둔다. 배틀이다! 문답 무용! 몬스터를 공격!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까? Draw! 몬스터 카드를 덮어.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나의 턴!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 배틀! 자! 몬스터 효과 발동! 문답 무용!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간다!
거슬리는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난 이걸로 turn end다.
거슬리는 그럼 간다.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몬스터를 덮어도 turn end.
간다!
자, 네 차례야.
나의 턴! Draw!
덤벼봐.
나타나라! 몬스터를 일 battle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 문 몬스터 효과 발동! 문 몬스터 효과 발동! 문답 무용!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거슬리는 벌레.
난 이걸로 turn end다.
그럼 간다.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몬스터를 덮어둔다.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간다! 나의 턴! Draw!
Turn end.
Battle이다! 자! 공격이다! 사라져라! 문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안 됐구나. 리 프레데터 플랜츠 스키드 드로세라.
간다! 몬스터를 공!
필드에서 벗어났으므로 스키드 드로세라의 효과 발동!
간 몬스터 효과 발동! 문답 무용! 몬스터를 direct attack! 난 이걸로 turn end다.
진짜 duel은 이제부터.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
묘지에 존재하는 프레데터 플랜츠 코디셉스를 제외하고 프레데터 플랜츠, 프레데터 플랜츠 카드를 스 turn end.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Battle! 간 몬스터 효과 발동! 간 몬스터 효과 발동!
필드에서 벗어났으므로 스키드 드로세라의 효과 발동!
이걸로 끝내주겠어. 플레이어를 direct
진짜 열받네.
운에 맡기는 duel은 놀이나 마찬가지야.
결투의 전당에 모인 duelist들이
몬스터와 함께 땅을 박차고 하늘을 날며
필드 안을 뛰어다닌다.
보아라! 이게 바로 듀얼의 최강 진화형! 액션 듀얼!
액션 듀얼! 그럼 간다. 프레데터 플랜츠 코디셉스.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나의 턴! Draw!
Turn end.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몬스터를 융합 소환! 카드를 덮어둔다. 카드를 덮어둔다. 카드를 세트! 배틀! 간다! 공격이다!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필사. 진짜 duel은 이제부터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그럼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Turn end.
나의 턴!
자, 네 차례야.
Draw!
덤벼봐.
나는 몬스터를 일반 배틀이다! 문답 무용! 공격이다!
그 정도야?
간다! 몬스터를 direct attack! 난 이걸로 turn end다.
거슬. 진짜 duel은 이제부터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이제 드디어 이게 나올 차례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간다! 나의 턴! Draw!
Turn end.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각오는 됐겠지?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자, 열받네.
올바른 전략이 없으면 승리할 수 없어. 난 내 실력을 시험해보고 싶어.
나하고 싸워 Duel!
Duel!
그럼 나도 열심히. 프레데터 플랜츠 오픈 일반 소환 또는 프레데터 플랜츠 스킬드 카드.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간다! 나의 턴! Draw!
Turn end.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는 융합 소환! 패에서 장착 마법 발동! 카드를 덮어둔다. 배틀이다! 자! 공 장착 마법 발동!
거슬리는 벌레가!
몬스터 효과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오, 그럼 간다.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Reverse 카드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간다! 나의 턴! Draw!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나타나라! 융합 소환! 배틀이다! 자! 공격이다! 사라져라! 자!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 draw! 몬스터를 더 빨리 넘어가고 싶으니까 얼른 끝내달라고.
나의 턴! Draw!
Turn end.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 battle이다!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몬스터를 direct attack! 간다!
거슬리는 벌레가!
장착 마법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그럼 나도 열심히 해볼 draw!
자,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해서 지속 마법. 그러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나의 턴! 배틀! 간다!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이걸로 끝내주겠어. 장착 마법 발동!
이에 대한 보답은 충분히 해줄게. 내 방식으로.
다음에 싸울 때를 기대하고 있을게.